한류 열풍의 중심에 선 케이팝과 K콘텐츠, 그 덕분에 전 세계적으로 한국 연예인들의 인기와 몸값은 날이 갈수록 치솟고 있습니다. 글로벌 브랜드들은 앞다퉈 한국 스타를 초청하고 해외 패션쇼장에선 한국 연예인을 만나는 일이 더는 낯설지 않은데요. 그런데 유독 한국 연예인이 북미나 유럽 셀럽들과 나란히 서 있을 때마다 현장에서 터져나오는 반응이 있습니다. 누가 백인이고 누가 한국인이야? 한국인 피부가 왜 저렇게 하얘? 라는 반응들이죠. 실제로 지난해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 마이클 코어스의 뉴욕 컬렉션에 참석한 트와이스 다현은 뒤에 있던 백인 셀럽들보다도 더 하얗게 빛나는 피부톤으로 전 세계 커뮤니티를 뒤흔들었는데요. 그런데 다현이야 원래부터 백옥 같은 피부로 유명했다 쳐도 한국의 다른 연예인인 에스파 윈터나 한소희, 카리나 등도 해외에서 열린 명품 브랜드 행사장에서 백인 모델 옆에 서 있는데도 전혀 꿀리지 않는 오히려 더 환한 피부로 화제가 되곤 하죠. 이쯤 되면 한 가지 질문이 떠오릅니다. 한국인의 피부가 이렇게 하얀데 왜 아시아인들은 황인종으로 분류되게 된 걸까요? 오늘은 한류가 유행할수록 전 세계인들의 가치관을 뒤흔들고 있다는 한국인의 흰 피부에 대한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케이팝과 K콘텐츠의 열풍으로 한국 연예인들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글로벌 브랜드들은 경쟁적으로 한국 스타 모셔가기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에 최근 해외 패션쇼에서 한국 연예인을 만나보는 것도 부쩍 쉬워졌는데요. 그런데 유독 한국인들이 해외 패션쇼에 등장만 했다 하면 눈에 띄는 장면이 있습니다. 오프닝에 언급한 것처럼 분명 북미나 유럽의 백인 셀럽들과 나란히 사진이 찍혔는데 그들 못지않게 하얗거나 오히려 더 하얀 모습들이 포착되고 있는 건데요. 그리고 이런 사진들이 화제가 될 때마다 해외에서 따라붙는 논란이 있습니다. 한국인들이 원래 피부색을 부끄러워하기 때문에 억지로 백인처럼 보이려 피부톤을 하얗게 만든다는 일명 화이트워싱에 관한 주장입니다. 화이트워싱은 본래 어떤 작품에서 백인이 아닌 흑인이나 동양인으로 설정된 캐릭터를 백인 배우가 맡는 행태를 가리키고 비판하는 용어인데요. 표현 그대로 하얀 게 아닌 걸 하얗게 만든다는 뜻으로 부정적인 의도로 사용되고 있죠. 심지어 이 영상들이 후보정을 거치지 않은 오리지널 영상들이었음에도 서양 네티즌들은 득달같이 달려들어 보정을 했다느니 굳이 원래 피부도 예쁜데 왜 화이트워싱을 하느니 억까하기 바빴습니다. 선 넘는 내려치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는데요. 더 나아가 아이돌들이 하얗게 찍힌 사진을 인위적으로 어둡게 보정해 이게 원래 그들의 피부색인데 백인들을 따라 하려고 억지로 하얗게 한 거라며 날조까지 일삼고 있었죠. 그런데 최근 이런 해외 네티즌들의 억지 주장을 반박하는 증거가 발견돼 발칵 뒤집혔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지도는 전 세계 사람들의 평균 피부 밝기를 지역별로 시각화한 데이터인데요. 여기서 숫자가 높을수록 더 어두운 피부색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놀랍게도 한반도 전역은 유럽 북부 국가들과 동일한 가장 밝은 단계인 십이 단계로 표시돼 있었죠. 더 놀라운 건 한국은 유럽인과 동일한 피부색을 가지고 있는 것에 더해 심지어는 이탈리아, 그리스 등 남유럽인보다 더 하얀 피부를 가지고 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즉, 한국인은 원래 타고나길 피부가 하얗고 밝은 유전형질을 가진 민족이라는 이야기죠. 특히 해당 지도에서 같은 동양인인 중국과 일본은 지역에 따라 십삼 혹은 십사도 있었는데요. 같은 동양인이라 하더라도 한국인의 피부는 중국인이나 일본인들도 탐복할 정도로 하얀 것으로 알려지며 부러움을 한몸에 샀습니다. 실제로 한 중국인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한국 연예인을 보며 우린 석탄같이 까맣고 한국인은 남자도 뽀얗다고 부러움을 토로하는 장면이 나오기도 할 정도였죠. 일부러 백인을 따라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원래부터 한국인의 피부가 백인하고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하얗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연하지만 피부가 밝고 어둡냐는 어디까지나 외모의 문제일 뿐 그 사람이나 민족의 우열과는 무관하죠. 그런 면에서 백인들을 중심으로 한류 스타들의 하얀 피부는 백인들을 따라하는 거라고 주장하는 거야말로 피부색을 통해 인종이나 민족의 우열을 드러내려는 시도라 볼 수 있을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양권에선 여전히 한국인은 황인종이라는 틀에 묶여있는 게 현실입니다. 미국에서 아시아계 이민자 이에서 삼 세를 부르는 은어 중 하나로 바나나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는 겉은 황인종이면서 백인종처럼 행동한다는 의미로 비하하기 위해 만들어진 표현이죠. 이런 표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서양인들의 무의식 속에는 동양인에 대한 뿌리 깊은 차별이 박혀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왜 우리는 이런 차별을 마주하게 되는 것일까요? 사실 이쯤 설명하면 다들 눈치챘다시피 동양인이 황인종이고 아프리카인이 흑인종이며 서양인들이 백인종이라는 피부색에 대한 분류는 그저 서양인들이 우리를 비하하기 위해 만든 분류 체계에 불과합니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인종 구분은 사실 십팔 세기 유럽인들이 식민지를 정복하면서 만들어낸 왜곡된 분류 체계인데요. 백인을 우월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 일부러 아시아인을 노란색으로 부르고 아프리카인을 검은색으로 낙인 찍었던 거죠. 더욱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황색이라는 표현은 당시 유럽 사회에서 부정적인 이미지를 동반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유럽 의학계에선 황색 피부를 종종 질병의 징후인 황달과 연관지었고 이 황달은 게으름이나 나태함에서 비롯된다는 편견이 널리 퍼져 있었죠. 이때부터 유럽에서는 동양인은 황인이고 게으른 인종이라는 인식이 더욱 뿌리 깊이 퍼졌죠. 하지만 단순히 피부색만 놓고 보면 고대 한국에서는 서양인들의 피부를 결코 흰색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고구려 벽화엔 유럽인을 가리켜 면철 혹은 색목인이라 기록하고 있죠. 백인이 아니라 붉은 얼굴을 가진 사람으로 본 것입니다. 이를 가장 명확하게 설명한 사람이 바로 미국 펜실베이니아 주립대 사회학과 교수 샘 리처드입니다. 그는 수업 시간에 고구려 벽화를 보여주며 한국인은 오랜 옛날부터 백인보다 밝은 피부를 가졌고 서양인을 붉은 얼굴을 가진 자로 지칭했다. 이건 자생적 미의 기준이지 백인 동경이 아니라고 단호히 밝혔는데요. 즉, 정리하자면 한국인은 단지 아시아권에 속해 있다는 이유로 황인종이라 불려왔을 뿐 유전적 특성과 역사적 시각 모두 피부색 기준으로 볼 때는 백인과 동등하거나 오히려 더 밝았다는 사실을 유추할 수 있죠.
그동안 아무 생각 없이 써왔던 황인종이라는 단어 자체가 결국 식민주의에서 비롯된 낙인이자 왜곡된 구분일 수 있다는 건데요. 게다가 한국인의 피부가 서양인들보다도 더 우월한 근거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서양인은 종종 늙지 않는 동양인의 탄력 있는 피부를 선망하곤 하는데 이는 한국인의 표피가 서양인들보다 두 배나 두껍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왔는데요. 표피가 두꺼우면 두꺼운 이불을 쓴 것처럼 멜라닌 색소가 자외선을 차단하는 효과도 그만큼 커서 피부의 노화가 느리게 올 수밖에 없죠. 또한 피부의 껍질인 표피가 두꺼우면 피부의 탄력도 그만큼 좋습니다. 반면 서양인들처럼 표피가 얇으면 잔주름살이 많이 생기는데요. 실제로 사십 대 서양인은 오십 대 동양인과 피부가 비슷할 정도로 빨리 노화하고 주름살이 빨리 나타나며 피부암도 흔하죠. 게다가 서양인의 피부 노화를 앞당기는 원인은 더 있습니다. 멜라닌 색소가 백인에게 가장 적기 때문이라는 건데요. 이 색소는 노화의 주범인 자외선을 차단하는데 색소는 대부분 표피 속에 들어있으며 흑인, 황인, 백인 순서로 많다고 하죠. 그러니 피부색에 대한 비하나 한국인을 포함한 동양인이 황인종이라는 범주는 애초부터 과학이라기보다는 서구 중심주의와 인종차별적 시각에서 만들어진 산물이라는 결론에 우리는 다다를 수가 있는 건데요. 서양인들은 단지 본인들을 순수하고 완전한 백인으로 설정하고 동양인을 그와 대비되는 노랗고 게으른 인종으로 규정함으로써 우월감을 얻고자 했던 겁니다. 앞으로는 이 억울한 오해가 바로잡히고 한국인의 우월한 피부 유전자가 세계에서 더 당당히 조명받을 수 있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